둔산 1, 2, 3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박용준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16인의 동료 의원께서 찬성해 주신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안전기준 강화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럽과 미국을 포함한 국가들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국제회의 또는 협약으로 온실가스 감축을 강력히 추진 중이며 이에 발맞추어 우리나라 또한 친환경차 보급 촉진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 비율을 신축은 총 주차대수의 5%, 기축은 주차대수의 약 2%를 신설하도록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파트 100세대 이상 공중이용시설이나 공영주차장은 50면 이상이면 충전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고 기축시설에 대해서는 준비기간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대 4년까지 유예기간을 적용하였습니다. 국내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점검 결과 총 5,483개소 중 337개소가 부적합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전기차 화재에 대응하기 위한 소화기 관련 규정 미비로 인해 대부분 설치가 되지 않고 충전기 강제정지 기능이 없어 안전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기차 본체에 적용만 되어 있는 방수보호 등급에 인해 커넥터와 부품은 방수가 되지 않아 감전의 위험이 높고 전기차 충전시설은 법정검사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어 관련 제도 개선으로 화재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야 합니다. 전기 자동차가 늘어남에 따라 충전시설은 꾸준히 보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2025년 기준 충전기 보급 계획은 급속 충전기 12,000개소, 완속 충전기 50만 개로 매우 적극적인 보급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가 전기차 충전시설 확대에는 집중하고 있으나 반면 안전한 전기차 사용과 화재 예방을 위한 안전 관련 대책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전기차 주차 또는 충전 중 화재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음에도 이에 대처할 소방시설은 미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자동차 충전 시에 화재가 발생하면 전기차 배터리 등으로 화재가 옮겨가 매우 중대한 폭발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기차 충전소의 화재 발생 시 가연성 금속물질로 인한 화재를 제압하기 위한 D급 소화기 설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소화시설 설치 규정의 부재로 긴급조치용 소화시설이 없는 경우가 대다수로 나타나고 현재 전기차 화재 발생 시 가연성 금속물질로 인한 화재를 진압하기 위한 D급 소화기 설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현행법상 공동주택에서 전기차 충전시설 시 D급 소화기 설치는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D급 소화기를 이용하더라도 화재 초기가 아니면 진화에 어려움이 있어 질소 소화덮개, 이동식 수조 설비 등의 다른 소방시설도 확충되도록 하는 방안이 역시 필요합니다.
단독주택보다 아파트 거주가 일반화되어 있고 전기차 충전시설은 공간에 마련하기 쉽지 않은 상황에서 지하주차장 등 좁고 밀폐된 공간에서 전기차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를 미연에 방지하려면 현실적 대안을 강구해야 합니다. 먼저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설비의 안전관리 강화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충전시설의 소화 설치 규정이 미비한 것으로 조사된 만큼 전기차 충전시설 관련 가열이나 감전과 같은 비상상황 발생 시에는 충전기 강제 정지 기능과 금속 소화기 배치를 의무화하고 전기차 본체 외 커넥터와 부품 등의 방수보호 등급 적용이나 전기차 충전 설비 법정 검사를 강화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전기자동차 및 충전시설 화재에 전문적인 장비와 지식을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교육과 훈련 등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특히 지하층에 설치된 충전시설에 화재가 발생하면 환기가 어려운 지하의 특성상 피해가 가중될 수 있으므로 소화기 및 질소 소화포 등 화재에 대응할 수 있는 소방시설 활용법 교육을 통해 전기차 화재로 인한 피해를 예방해야 합니다. 전기차 충전시설과 전기차로 인한 화재 대비 소방시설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안전한 전기차 사용과 화재 예방을 위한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안전 관련 대책 마련 등 적극적인 검토를 건의드립니다. 이상으로 전기자동차 충전시설 안전기준 강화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해 줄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